안녕하세요. 저희가 이 캠프를 샀습니다. 며칠 전에 샀는데 이걸 끌고 갈 <laughs> 차가 없어요 지금. 그래서 릴리 언니가 차를 가지고 온다고 그래서 도와준다고. 그래서 이걸 끌고 우리 집으로 가야 돼요. 이게 33 feet이고 이거 미터는 잘 모르겠지만 한 11 미터, 11 미터 이 정도 될 거예요. 그리고 무게는 아무것도 없으면 무게는 한 6,000 파운드. 우리가 캠핑카를 팔아가지고 지금 캠핑 가야 되거든요. 일주일 있으면. 그리고 이 안에 주차장이 있어요. 이런 거 사야 되는 게 우리가 캠핑카 있을 때는 트레일러 끌고 트레일러 안에 오토바이랑 넣었거든요. 그런데 내가 트럭으로 이걸 끌고 가면은 트레일러를 못 가져가잖아요. 그래서 이 안에 오토바이나 그런 거 넣어야 돼요. 그래서 이게 문을 이렇게 열리거든요. 그래서 이게 주차장으로 돼요, 안에가. 그래서 이런 걸 사야 돼요. 이거 봐요, 여기 사러 온대. Hello.
Hello.
Yeah, because we're going on Friday.
A weekend. We're only going for a weekend.
집으로 왔어요. 이거 보세요. 이게 garage 주차장. 여기 오토바이나 들어가거든요. 이거 의자고 의자 두 개고 뒤에 침대로 될 수 있어요. 이러면 침대가 돼요. 애들 한 명, 두 명. 나중에 여기다가 어떻게 침대를 하나 만들어야 되겠어요. 세 명이 다 잘 수 있게. 화장실.
우리 침대. 근데 이게 벽이 없어요. 그래서 나중에 커튼 같은 거 이렇게 달아야 되겠어요. 이쪽으로. 그래서 들어오면 바로 침대 있고, 거실이라고 그러나? 이것도 내리면은 침대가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여기 리암한테 자라고 할 거예요. 리암이 적으니까. 여기는 TV 걸을 수 있는데 우리는 TV 필요 없으니까 안 하고, 냉장고, microwave, 청소 좀 해야 되겠어요. 중고로 사서 한 두 번 썼대요. 이게 2020년? 모르겠어요. 그래서 청소 좀 하고 고칠 거는 고쳐야 돼요. 조금 이렇게 저렇게 고장난 게 있어가지고. 이겁니다. 이걸 가져왔어요. 고칠 건 고치고 청소할 건 청소 다 했습니다. 릴리가 이걸 럭 좀 사오고, 그 슬라이드는 이거 운전하고 갈 때 집어넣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좀 적게 보여요 지금. 다 청소하고 고칠 건 고치고 그랬어요. 여기 벽도 이렇게 튀어져 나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뜯어 가지고 다시 했습니다 제가. 그리고 이 의자도 여기서 벽에서 뜯어 나가지고 여기다 이제 몇 개 더 나사를 몇 개 더 넣었어요.
그런데 여기 뒤에다 침대를 만들어야 되겠어요. 지금 여기 애들이 2명밖에 못 자잖아요. 그래서 언제 만들지는 모르겠어요. 캠핑은 가야 되는데 제가 만약에 침대를 만들면은 만들고 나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만드는 거 보여주는 거는 관심이 없을 것 같으니까 그래서 지금 생각하고 있는 중이에요. 어떻게 하면은 잘 될지. 이거 파는 것도 있거든요. 누르면은 이렇게 침대가 올라가고 여기까지 올라가요. 물건 집어넣게. 근데 그런 거는 한 2,000불은 돼요. 그래서 돈도 쓰기도 싫고 그래서 제가 한번 생각을 해 보는 거예요. 어떻게 만들까. 럴리가 청소를 엄청 해놨어요. 완전히 새 것 같아요. 아니 보통 이게 2020년이라서 그렇게 한 것도 아닌데 이 밑에도 이렇게 망가져 있더라고요. 이게 들어가게 되고 이게 있잖아요. 이게 이쪽으로 조금 구부러졌어요. 그래서 제가 이걸 이쪽으로 빼내고 이것도 똑바로. 이런 게 있으면 있잖아요. 손이 많이 갑니다. 손 들어가는 게. 집처럼 이거 저거 고쳐야 되고 집보다 더 해요. 왜냐면은 움직이는 집이니까 고장 나는 것도 많이 있고 그래요. 그래서 이런 게 있으면 진짜 손이 많이 가요. 이것저것도 손 봐야 되고 또 안에가 또 튼튼하게 만들어지지 않았거든요. 그게 몸무게를 무게를 절이려고. 그래서 안에 그냥 가볍고 싸구려 이런 거예요. 무조건 몸무게 때문에, 무게 때문에. 그래서 고장이 자주 나요. 뭐 부러질 수도 있고. 그래서 계속 돌아다니면서 봐야 돼요. 또 한 가지 문제는 제가 가지고 있는 트럭이 지금 이거를 끌고 다닐 수는 있는데 우리는 여기 산이 많잖아요. 그래서 산 올라갈 때 좀 안 될 것 같아요, 제 트럭이. 그리고 이 앞에가 무게가 너무 많이 써서 여기 한 1000파운드, 1100파운드 이렇게 내려가거든요. 그래서 트럭 뒤에를 이렇게 꽉 누를 거예요. 그래서 트럭이 더 센 게 사거나, 센 거를 사거나 아니면 트럭 거기 서스펜션 있잖아요. 거기다가 그게 에어백이라고 하는데 그걸 넣어야 되겠어요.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할까 고민하고 있는 겁니다. 하고 있는 중입니다. 뭐 1년에 뭐 몇 번밖에 안 가니까 내 차로 해도 되는데 내 차가 힘은 있거든요. 산에도 올라갈 수는 있겠는데 무게 때문에요. 이게 밑으로 내려가는 게. 그래서 보통 이런 걸 끌고 다니면은 Ford 트럭이라는 거 F250 아니면 F350 그걸로 끌고 가거든요. 저는 F150가 있어가지고 또 짐들 다 들어놓고 그러면 한 8,000파운드, 9,000파운드 이렇게 나가요, 이게. 그 내 트럭은 11,000파운드까지 끌고 갈 수 있거든요. 그런데 그거는 똑바로 된 도로, 오르막이 아니라. 그러니까 이제 산 오르막 올라갈 때는 더 못 끌고 가죠. 그래서 고민이에요. 안전히 가야 되는데.
구독, 좋아요.